천아.
이거요?
잠깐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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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아, 이게 카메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내 다음에 뛸게. 자, 시작할게요.
어, 팔 분, 팔 분이에요, 오늘?
아니, 십 분.
십사 초.
자, 시작할게요.
아저씨 아저씨 나를 나를 부르지 말고 아저씨가 들어가면 돼 그냥. 아니야 아니야. 너 하고 싶은 걸로 해.
아, 이거 오피셜이다.
자, 자, 몸풀기 할게요. 잠깐, 몸풀기. 어.
안녕하세요.
어.
알겠습니다.
호호.
야 동우야 빨랐어.
<laughs> 어.
빨랐어.
쟤네 이름 바뀌었다는데, 항상?
저, 저 유니폼 새로 맞췄네.
라, 라이브러리로 바뀌었다는데?
네, 도서관?
우리, 우리 거 우리 거보다 이쁜데 유니폼?
도서, 어? 어?
형 우리 거보다 유니폼이 이쁜데요?
<laughs> 라이브러리 도서관인데? <laughs>
아이고, 왜 도서관이지? 공- 공부들을 잘하나?
아니야, 아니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 어우, 어우, 잘 맞네, 여기.
어, 둘이
여기 잘 맞는데? 어우, 씨.
저희 에이펙스 십사 초?
화이트 화이트.
아, 십사 초 아니구나.
어우, 잘 맞네. 어우, 어우, 어이, 뭐 잘 맞네, 여기.
어, 아,
<laughs>
스몰 라인업에
어휴, 그러니까.
강점이.
삼 점.
어우.
수준이 높은데?
어차피 여섯 시 반 지나면 이제 현지하게 들어올 거야. 현지하게, 현지하게 들어올 거야.
팔 초!
아이고, 아이고.
조.
십사 초. Give and go.
어우. 오호. 오. 어.
삼 점이에요?
어우. 아니, 이점을 해.
이 점이에요?
이점이에요.
아우. 야, 너 잘하는데? <laughs>
어, 라이브러리 잘하네.
라이브로 잘하네. <laughs> 어?
삼 초, 이 초.
오버타임이요, 오버타임! 역시, 진짜 역시 우리 나이 때는 역시 새치가
환우야, 연두, 연두.
아, 그냥 흰머리죠, 이 새치가 아니라. 아, 장사하고 나서 많이 늘었어요.
이 점, 이 점, 이 점, 이 점.
스트레스 받아서 그래.
어, 이제.
안녕하세요.
나 스트레스 받아서.
진짜, 진짜. 스트레스가 심해서 이 흰머리 막 늘더라고요, 진짜. 없었는데. 급격하게 늘더라고요.
그래서 나도 두 달에 한 번씩 새치 염색하잖아.
아, 진짜요?
난 이쪽이 많이 나, 이쪽. 사이드.
두 달에 한 번씩
아니, 여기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옆쪽이 많이 나.
해야 되나?
어우.
발로 차는데 봐준다. 역시 모현승 형이라.
하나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?
어우.
어디요?
그냥 염색약 한 번 사면은 머리 아시잖아. 그거 한 번 사면은 한 이십 분만 하면은 되거든. 집에 가기도 쉽고.
왠지 형은 안 나실 것 같은데.
서른다섯 살 넘어가는 순간부터 나기 시작해.
아, 그래요?
어쩔 수가 없어. 쓰리.
어우.
근데 이제 일 년, 이 년 지나갈 때마다 이제 나, 나는 이제 뽑을 수 있는 양이 이제 한정적이고
늘어났어. 뽑으면 안 돼요. 아,
이제 한 번 한 번 소, 소, 소중하지 이제.
탈모약 먹고 있는데.
이게 지금처럼 저렇게 가면.